서울 도심권의 희소성 높은 소형 아파트입니다. 요즘은 소형 아파트가 굉장히 귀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위치가 서울 도심권이라고 하니까 어딘지 궁금해지네요, 미정 씨.
네, 맞습니다. 서울 도심 한가운데에서 아파트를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죠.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가 종로 오가역과 동대문역 인근에 위치한 도심 역세권 입지를 가진 곳입니다. 이곳은요, 서울대병원 동대문 의료타운이 중심에 위치해 있어서 고소득자들의 임차 수요가 굉장히 높은 지역인데요. 게다가 성균관대, 카톨릭대, 한성대 등 대학가도 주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생들이나 교직원들의 수요도 풍부한 지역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가 상업지인 만큼 공급이 부족한 실정이어서요. 소형 아파트 희소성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김미정입니다. 집을 찾는 사람은 많지만 구할 수 있는 집이 없다면 당연히 품귀 현상으로 집값도 함께 오르겠죠? 오늘 알아볼 아파트가 바로 그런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서울시 종로구 효제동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도심 역세권 상업지역에 지어지는 신축 아파트라고 하니까 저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어떤 곳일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효제동과 가장 가까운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종로 오가역. 평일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오가고 있는데요. 지하철은 물론이고 버스와 택시 통화량 또한 많아서 편리한 대중교통 환경이 갖춰져 있습니다. 종로구 효제동 신축 아파트는 일 호선 종로 오가역에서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사 호선 동대문역 또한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이 호선과 삼 호선, 오 호선까지 가까이 있어서 이 노선이 풍부한 만큼 연결되는 권역이 많습니다. 동대문시장, 광장시장, 방산시장 등 국내 최대의 재래상권으로의 진출입이 편리하고 또 남쪽으로는 잘 정비된 청계천이 있어서 녹지를 통한 힐링 라이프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대학로, 명동, 동대문 의료상가 등 다양한 의료 쇼핑 인프라까지 잘 갖춰져 있어서 우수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효제동 아파트는 총 백팔 세대, 십오 층과 십육 층 높이의 두 개 동으로 지어지는데요. 아파트 내부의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통창이 마련되어 있어서 햇빛이 잘 들어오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특히 벽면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의 인테리어로 밝고 깨끗한 실내가 인상적인데요. 거실 벽면에는 아트 월까지 마련되어 있고 천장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네요. 거실과 이어진 주방의 모습입니다. 빌트인으로 설계된 주방 가구와 함께 냉장고, 인덕션, 드럼 세탁기 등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마치 예쁜 카페의 입구처럼 보이는 문을 열면 안방 침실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아늑한 분위기 속에 편히 쉬기에 정말 좋아 보입니다. 드레스룸처럼 꾸며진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거실과 안방 외에도 별도의 방이 한 개 더 있는 만큼 입주민의 입맛에 맞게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현관의 신발장과 거울, 욕실의 비데와 일자형 샤워기, 그리고 보안 시스템까지 모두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일 인에서 이 인 가구가 지내기에 매우 편리한 구조입니다. 또 바로 인근에 효제초등학교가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이 거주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종로구 효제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만나보고 왔습니다. 무엇보다 수요가 많다는 점이 엄청난 이점으로 작용하는 것 같은데요. 인근에 종로 상권이나 동대문, 대학로가 근처에 있는데 이 대부분 노후화된 건물들 주변에서 새롭게 신축 아파트라는 점 굉장한 장점으로 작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스튜디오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미정이었습니다.
서울 도심이라 그래서 얼마나 도심일까 했는데 정말 도심 중에 <laughs> 도심, 종로구 효제동을 좀 가지고 왔네요. 자, 이곳을 주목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종로구 굉장히 놀라셨죠? 도심 한복판이어서.
네.
<laughs> 네, 제가 이렇게 부동산을 볼 때 우리가 흔히 수요와 공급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한 지역을 좀 찾아봤습니다. 이 종로구의 경우는요, 서울 도심 지역인 만큼 상권이 특히 발달해 있지만 유독 아파트가 적은 곳인데요. 그래서 신축 공사가 진행 중인 아파트 현장을 다녀와 봤습니다.
맞아요. 사실 종로구는요, 대표적인 상업지역이지 그렇게 주거지역으로 각광받고 있는 곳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위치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아파트가 그만큼 드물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좀 아파트나 주택 공급이 어려운 이유가 좀 따로 있을까요?
네, 저도 이 점이 참 궁금했어요.
네.
왜냐하면은 아, 발달된 상권에 제가 주거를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그런데 제가 여쭤보니까 가장 문제는 이 땅값이 문제라고 합니다.
최고죠.
어, 상업지역인 만큼 지가가 굉장히 높아서요. 공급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상권이 전반적으로 오래되었기 때문에 개발도 쉽지 않은 실정이라고 합니다.
그럴 것 같네요.
음, 저도 미정 캐스터님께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네.
오래된 상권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주변 건물들도 조금 노후화된 편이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 건물들이 기본적으로 뭐 사십 년, 오십 년, 저보다 나이가 훨씬 네, 역사와, <laughs> 역사와 전통이 있는 곳인데 그래서 그만큼 깨끗하게 지어진 이 신축 아파트에 대한 열망이 무엇보다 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사가 있는 곳이죠. 맞아요. 음. 신축 아파트는 꼭 종로가 아니더라도 정말 모든 이들의 로망 중에 하나인데 이 신축 아파트가 종로 도심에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좀 주목하셔야 될 부분일 것 같아요. 일단 희소성만큼은 타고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한 입지 한번 짚어볼까요?
네, 서울의 대표 지역이라고 불리는 이 종로구. 어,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효제동 소형 아파트는요, 이 종로 오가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하철 일 호선 종로 오가역에서부터 도보로는 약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일 호선과 사 호선의 환승역인 동대문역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게다가 다양한 버스 노선도 갖추고 있어서 서울 어디로든 뻗어나갈 수 있는 편리한 대중교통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특히 사대문 내의 도심으로 출퇴근이 매우 편리한 지역이어서요. 직장인분들이 머무르시기에 매우 좋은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거기다 주변을 살펴보면요. 잠재적인 수요층이 참 탄탄합니다. 동대문 쇼핑타운의 상주 인구와 유동인구만 해도 엄청나고요. 성균관대, 서울대학교 병원, 그리고 대학로 상권과도 가까이 있어서 임대 수요층도 매우 풍부한 지역입니다. 어, 자연 친화적인 공간으로는 청계천이 바로 앞에 있고요. 창덕궁이나 종묘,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등 녹지와 휴식 공간도 충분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곳은 직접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편의시설도 꼼꼼히 잘 갖춰져 있어서요. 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임대에 있어서도 공실 걱정은 거의 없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종로 오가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고요. 그리고 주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어서 편리하게 좀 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종로 하면은 많은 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주변에 시청, 광화문, 동대문, 을지로 굉장히 가깝게 있어서 이런 부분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곳에 있는 수요를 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생활시설은 좀 강남에 버금가는 그런 느낌이 좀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노후화된 얘기도 나오고 했으니까 호재 얘기가 좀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전 처음에 이미 개발이 되어 있는데 뭘 어떻게 개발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어, 그런데 노후화된 지역이기 때문에 의외로 개발 압력이 굉장히 높고 또 진행 중인 개발 사업이 많습니다. 개발 호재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먼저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로 세운지구 일대의 기존 산업을 지키면서 새로운 산업도 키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워낙 규모가 크다 보니까요. 구역별로 나눠서 진행 중인데 현재 일부 공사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공공임대 복합시설은 물론이고 스마트 앵커 시설도 들어설 예정인데요. 굉장히 큰 규모의 프로젝트인 만큼 완성했을 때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도심 산업의 혁신 허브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서울지방경찰청 기동본부 부지에서 패션 혁신 허브 조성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총 사업비 천백억 원 이상이 투입될 계획인데 이를 통해서 이 동대문 패션타운 일대가 국내 패션과 의류 산업의 거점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국립의료원이나 비공병단 부지 등도 이 도시환경 정비 사업에 따라서 개발될 예정인데요. 향후 종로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저도 동대문 지나갈 때 서울지방경찰청 기동본부 본 것 같아요. 생각보다 부지가 꽤 커 보였는데 이 부분이 어, 새롭게 좀 탈바꿈한다는 말을 들으니까 아무래도 어, 패션 혁신 허브까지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은 어, 동대문이 그야말로 패션의 성지, 새롭게 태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아, 네.
호재, 효제동에까지 이런 영향이 좀 미칠 것 같아요.
아, 그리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종로구와 같은 곳들이 알짜 상권이라고 들었는데요.
음.
여기에 또 이곳에서 일하시는 상인분들이 상당히 고소득자가 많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그런지도 궁금하고 또 수요는 어느 정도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김라희 캐스터님이 정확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이 종로 상권 하면요, 육백 년 상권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조선시대 때부터 중심 상권의 역할을 하면서 이어져 온 서울시의 대표적인 번화가죠. 어, 하루 유통, 하루 유동인구가 백오십만 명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이 사람이 몰리는 곳에 돈이 몰린다 이런 말도 있듯이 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 종로만한 곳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까이에 디디피나 동대문 패션타운 그리고 각종 대기업 본사, 본사와 거기에 근무하는 사원들까지 있는데요. 이렇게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풍부하고 또 다양한 수요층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백 년 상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통 역사와 전통이 깊은 곳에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입지적으로나 어, 뭐 호재적으로나 뭐 손잡을 게, 흠잡을 게 없다라는 그런 의미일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종로 오가역 역세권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고 신축 아파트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좀 주목해 보실 만하죠. 더 궁금하신 사항은요. 공이 삼일오삼 이육육칠, 공일삼 삼삼육육 공일일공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효제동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